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점으로 단호박 먹을 거예요. 이거 단호박 예전에 돼지 파티 할 때 친구가 한 박스 가져와서 제가 두 개 챙겨왔어요. 이거는 전자레인지용 찜기라서 여기 밑에 물 넣고 이렇게 뚜껑 닫아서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찜기에 돌린 것처럼 돼요. 짠! 아까 찜통에 구운 단호박이랑 버터에 구운 새송이버섯, 그리고 계란 후라이, 그릭요거트 이렇게 먹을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 저는 지금 요거트 만들라고 어, 우유를 전자레인지에 한 사 분 정도 돌린 다음에 이거 불가리스 당 무첨가인 거 반 정도 넣었어요. 그리고 잘 저어주고 약간 옷장 같은 따뜻한 곳에 한 열 시간 정도 둘 거예요. 뿅!
일사불란하고 효율적으로 방역 운영하고 우리가 해야 될 과제를 어떻게든 확산했습니다. 내년 삼, 사월까지 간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대체량입니다. 아마 그때쯤 되면 그렇게 된다면 지금 우리가 논의하는 것을 뛰어넘은 비상한 대책이 필요할 것입니다. 코로나가 그때까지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도 내일 아침에 보자.
짠! 어제 냉장고에 면보 깔아두고 이제 유청 걸러낸 거 오늘 아침에 이제 더 유청을 빼기 위해서 약간 무거운 그릇들을 올려놓고 다시 냉장고에 넣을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유청이 훨씬 더 잘 빠져요. 뿅! 짠! 그릇 이제 올려놓은 거 그 다음날 이렇게 했던, 열었더니 꾸덕꾸덕하게 요거트가 됐어요. 이거는 딱 그릭 요거트예요. 그냥 요거트가 아니라. 그러면 제가 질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완전 이렇게 꾸덕꾸덕. 약간 크림치즈처럼 이렇게 꾸덕꾸덕해요.
그러면 용기에 담아볼게요. 네, 보관했어요. 이거는 한 세네 번 먹을 정도의 양이어서 세네 번 먹고 또 만들고 이런 식으로 저는 그릭요거트 먹어요. 꾸덕해서 진짜 포만감도 장난 아니에요. 오늘의 아점은 그릭요거트 먹을 거예요. 뿅!
이건 배스킨라빈스의 민트 초코라는 메뉴예요. 순위를 보니까 삼 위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게 왜 삼 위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먹어볼게요.
오늘의 영상 끝!